약간 멋 좀 사는. 뭐야 뭐야, 왜 이렇게 빨리? 썼어. 이거 존나 웃기네.
사진 하나 넣을래?
오! 나 천재일지도?
오, 야 진짜 잘했다.
아, 내 손. 아, 방탈출 느낌이야.
다 끝나기 전까지 만나면.
엄마 집에 갈래. 아, 귀여워.
귀여워.
오늘은 11월 26일. 노출이 고정이라서 안 보이지만 아무튼 11월 26일 토요일이에요. 11월에 마무리를 좀 하면서 제가 이번 달에 일이 좀 많았거든요. 그리고 앞으로도 좀 많아. 내년 초까지는 있는 것 같아요. 원래는 제가 브이로그 하루 통으로 찍잖아요. 근데 그럴 게 조금 없더라고. 그런 시간을 빼기 힘들더라고. 그래가지고 11월 마무리를 하면서 이제 쫌쫌따리 일상 겸 그런 거. 뭐냐면 제가 어제 당근을 해왔어요. 당근. 아니 뭐 크리스마스가 기대되거나 뭐 그런 거는 아니고 그냥 뭐 인테리어를 너무 안 한 지 오래됐다 이런 생각이 좀 들었지. 어머, 우와, 아, 우와, 이게 이렇게, 아, 이렇게 하나씩 다 펼쳐지는 거구나. 저 트리를 처음 사봤어요. 오, 뭔데? 페인트로 눈꽃처럼 돼 있잖아요. 눈 내린 것처럼. 근데 여기 안에 트리가 바닥 청소 개빡세겠는데? 그래서 딱 여기다 놓으면 괜찮을 것 같지 않아요? 이렇게겠지? 근데 뭐 여러분들 제가 이런 걸 한다고 해서 제가 뭐 크리스마스가 딱히 기대되거나 그런 건 아니에요. 그냥 알잖아요. 무슨 느낌인지. 또 뭐 내 생일도 아닌데 사실 그렇잖아. 남의 생일에 그렇게 신나하고 이러는 거. 그냥 뭐 분위기 한번 내본다 이거지. 나 이런 걸 처음 사봐가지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네. 이게 뭔가 가운데 하나가 더 있었어야 될 것 같지 않아? 여기가 너무? 근데 나는 사실 한 2m짜리 그런 걸 사고 싶었거든. 엄청 그냥 기왕이면 저 위에까지 올라가는 거 있잖아요. 아니 뭐 내가 크리스마스를 그렇게 막 챙기거나 좋아해서 그런 건 아니고 기왕이면 그러려고 잠시 생각은 해봤다 이거죠. 모량이 조금 부족한 느낌인데. 아이고, 사진 화면빨을 잘 봤네. 여기다가 전구를 두르면 좀 괜찮을 것 같긴. 이게 약간 그런 거네. 뿌리 볼륨 살리는 것처럼 살짝 뽕을 넣어주니까 얘가 굉장히 풍성해 보이네요. 실제로 봤을 땐 좀 듬성듬성한데. 아따가 씨.
저는 크리스마스에 약간 그건 있잖아요. 왜 우리가 밖에 나가서 좀 네온사인 같은 뭔가 캐롤도 거리에서 울리고 막 그 뭔가 사람들의 들뜬 분위기. 나는 그거는 잠깐 느끼고 싶거든. 그래서 기분만 살짝 살짝 느끼고 이제 막상 노는 거는 집에 들어와서 홈파티. 홈파티. 그냥 맛있는 거 먹는 거지. 술 먹으려고 핑계 대는 거죠. 저 풍성해 보이는데? 오, 제법 크다. 팔 이것도 있었어. 이런 거 이제 중간에 걸어줘야 되잖아, 그쵸? 내가 금색깔 좋아하는 걸 어떻게 아셨지? 이 나사는 뭐지 이거? 누가 트리 뺏으려고 하면 이걸로 지키라는 건가? 좋아요, 좋아요. 초딩 때 이후로 처음 꾸며보는 것 같아. 약간 멋 좀 사는데? 이게 뭐라고? 이래서 트리도 가꾸는 게 중요한 거야. 요즘은 자기 PR 시대거든. 갑자기 멋이 살잖아. 확 고급져지네. 우와. 나는 근데 내가 이렇게 주체적으로 트리를 꾸며본 거는 진짜 처음이다. 뭐야. 해놓으니까 예쁘긴 예쁘네. 제법이다, 그쵸 여러분? 이게 다 여러분들을 위한 겁니다. 예? 인테리어를 이렇게까지 거시기 하는 유튜버가 흔치 않다 이 말이에요. 라이브 할 때 약간 이런 느낌일 거 아니에요, 이렇게. 약간 안녕하세요. 아, 저 트리요? 아, 아무것도 아니에요. 예, 제가 아니요, 아니요. 크리스마스 이런 거 기대 안 되고 <laughs> 이런 느낌이라는 거지. 아무튼 오늘은 이제 밥 먹고 영화 보러 갈 거예요, 저. 오늘은 그 크리스마스 그런 거 이제 기대 하나도 안 된다. 바이.
잠시 후 성수역 방면으로 좌회전입니다.
아, 니 지금 어디야? 아, 그래, 그럼 4번 출구 앞에서 보자.
야.
에이, 야, 가방도 안 가져왔어? 오씨.
나 주머니에 다 있지?
어.
나 찍고 있는 거야?
아, 너 찍고 있는 거야.
주머니에.
어, 야, 갑자기 겨울이 됐어, 날씨가.
그니까 개 추워 지금.
어, 좋아.
아, 그니까.
아, 이제 좀 겨울 같다. 갑자기 이게 겨울인가 싶다가 오늘 갑자기 응, 겨울이야. <laughs> 추워, 존나 추워.
그러면 디올에서 이렇게.
에서 두 개니까 이거? 이거 맞겠지?
아, 몰라. 이렇게 해보면 얘가 띄워주겠지.
그래, 그래.
응, 여기 아니고?
<laughs> 여기 이건가 보다. 아, 이거다, 이거다, 이거겠다. 참 저기 앞에서 맨날 막 사진 찍고 있거든.
역시 성수동은 너무 핫해.
아, 근데 나 여기 조금 어렵더라고. 막 다 띄엄띄엄 있고 뭐든 다 찾아가야 되고.
근데 이제 요즘은 또 거기가 뜨고 있잖아.
어.
서울숲이 뜨고 있잖아.
그래?
여기 바로 옆에. 디올, 아니 디올이래, 씨.
그래.
<laughs> 디올 입에 붙었다.
어.
<laughs> 여기.
<laughs>
아씨, 오늘 머리도 산적이죠? 아, 이걸 먹으러 오라고?
아, 잠깐 나 지도 봐야지. 하면 안 돼?
<laughs> 헤헤헤.
<laughs>
들어가자. 안심님 모둠? 모둠도 1인분이겠지?
음.
뭐, 이게 뭐 먹는다고?
등심?
등심?
어, 안심해서 거 나눠 먹을래?
그럴까?
그래, 그래.
뭐 봤더니 진짜 생긴 지 얼마 안 된 것 같더라고.
음.
주류. 네, 또
품절이네.
오케이. 주문하기.
잘 지냈어?
잘 지냈냐고? 그러게 우리 너무 최근에 보지 않았어?
맞지? <laughs> 우와, 아, 자동으로 들려. 우와, 잠깐만.
왜?
이거 봐봐, 신기해.
요즘 이런 거 많잖아.
그래, 처음 봤어.
아직 자취 짬이 안 찼네.
예.
사실 이게 중요한 건 아닌데 괜히 이런 거 찍고 있어.
<laughs> 이거 뭐지? 맛있는데?
원래 첫 점은 소금이지.
맞아. 맛있지?
이거 엄청 부드럽다. 약간 우리 오픈런 느낌인데.
아, 개부드러워.
응.
너무 맛있는데?
너무 부드러운 거 안 보여? 진짜 부드럽다.
응. 매콤한 무 맛있. 스리라차 소스 뿌렸다. 맛있네. 응.
와사비 올려 먹는 게 존맛탱이.
맞아, 맞아.
저희는 오늘 터프팅을 하러 갈 겁니다. 오늘의 목적을 처음 얘기했다. 거기도 가보고 싶었는데 대림국수.
거기 맛있어.
아, 거기 맨날 가보고 싶었는데.
아, 그래?
응.
나도 갈 거야.
뭐야, 왜 이렇게 빠른데? 야, 근데 이거 별로 안 예쁜 것 같아.
아, 쑥해?
그래? 아, 니건 귀여워. 알았어. 이거 지난 거 아니냐고 이제. 아, 이거 8번 찍는구나. 이번에
야, 하나 남았다.
야, 없어, 없어, 3초.
이쪽으로 돼 있어요.
혼자 찍었어.
야, 썼어. 아씨. 거기다.
뭐야. 나간 사이 혼자 찍음. 독사진. 아, 이거 존나 웃기네.
너 독사진 하나 넣을래? 진짜 넣을래?
아, 그래. 약간 어둠에. 약간 오면 안 되는 남의 집 온 기분? 아, 여긴가 보다.
안녕하세요. 어서 오세요.
안녕하세요.
네. 계란. 네. 그러면은 미리 작은 그 하이라이트 그거 있죠. 노른자. 먼저 골라주시면 돼요.
나의 자랑.
나중에 채널 알려주세요.
안 돼요.
왜요?
비밀이에요.
그냥 취미로 하시는 거예요?
네, 구독하지 마세요.
<laughs> 하신 지는 얼마나 됐어요?
한 7년 정도.
뭐야? <laughs> 7년이나 됐으면 꽤 되셨잖아요.
네, 유튜브 잘 몰라요.
<laughs> 자,
아직 적응이 안 됐어.
상태에서 이거를 이제 건에다가 끼우는 걸 알려드릴게요. 실을 통과를 합니다. 잡는 자세는 앞에 손잡이, 뒤에 손잡이, 버튼 언제든지 누를 수 있게 손가락 여기 위치에 시켜주시면 돼요. 이 상태에서 건이 이렇게 돌아가요. 그래서 각도를 바꿀 때는 이런 식으로 바꿔서 작업을 해주시면 되고요. 이 상태에서 작동을 하면
오.
이런 식으로 박혀 들어가게 되는데 이런 식으로 천천히 천천히 연습 한 번씩 해보실게요.
오! 생각보다 무겁다. 와, 난장판인데요?
스위치 끌게요. 세게, 생각보다 세게 밀어주세요. 그렇죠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안정적으로 들어가죠. 훨씬. 건이랑 거의 90도잖아요. 또 평소
마음을 예쁘게 쓰면 이게 원으로 보이지 않을까? 착한 사람 눈엔 동그랗게 보이겠죠?
이대로 이제 하트 가볼까요?
여기서요?
네. <laughs> 아래에서 시작해서 이렇게 한번 이렇게 갔다가 내려가기 힘들 것 같으니까 이렇게 세 번에 나눠보자.
뭔데?
근데 다 나 흐물흐물한 원인 이게 맞아? <laughs> 이게.
야, 마음의 눈으로 봐, 마음의 눈으로. 여러분 이거 봐요. 내가 못한 사람이 아니라니까? 난 재능이 있어. 오! 나 천재일지도?
오!
야, 내 거 살래?
어?
내 거 살래?
이러자. 오, 야, 진짜 잘했다.
재능이 있을지도?
<laughs> 간파당했어 벌써.
우와. 예. 아, 내 손. 약간 좀 그런 거 기대하지 않았어? 소박하게 담소 나누면서 그냥 조용히 하고 청진이나 해.
그니까.
빨리 끝나시겠는데?
지금 빨리 끝내고 싶어서 빨리 하고 있어요. 방탈출 느낌이야.
<laughs> 안 돼. 다 끝나기 전까지 못 나가.
아, 이거 밑그림 복잡한 거 그려면 자기 자신이 너무 원망스럽겠다.
그니까 직접 해봐야 하는 거잖아요.
하다가 점점 도안이 심플해지지 않아요?
중간에 수정 많이 해요. <laughs> 이거는 그냥 없앨래요. 이러면서 갑자기 이렇게 그 베트남 식당은
엄마 집에 갈래.
가위로
아, 잘라요 조금씩?
네, 수강생분들이 되게 힐링된다 이런 말씀을 많이 하시거든요.
정신은 힐링됐는데 몸이.
<laughs> 몸도 수양을 하면서. <laughs>
나도. 어? 아, 귀여워. 귀여워. 야, 잘했다. 그치? <coughs> 목이 너무 따가워. <laughs> 감사합니다.
수고 많으셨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
이제 나가자마자 에너지 생기는 거 아니에요?
만들었어요.
와.
텐션 뭐야?
와, 신난다. 아니, 뭔가 좀 체력이 남으면 뭔가를 해볼까라는 생각을 잠시 했는데 아닌 것 같다. 오늘은 이제 여기서 끝.
딱 한 번 해본 걸로 좋겠다. 너무 좋은 경험이었다.
맞아.
부심 아니야?
귀여웠다.
그러니까 저걸 하면서 힐링되는 스타일은 아니라는 거지. <laughs> 재밌는데.
저 무게가 사실 힐링될 무게는
맞아, 약간 상체했다.
오지게.
해위 오늘은 11월 29일 화요일입니다. 뭐 할 거냐면 짜란! 편지지 12월 23일 날 팬밋업을 할 거거든. 인생 첫 팬밋업. 그래가지고 오시는 분들한테 편지를 한 장씩 써드리면 어떨까 싶어가지고 오늘 나의 감성을 끌어올려서. 근데 이 종이가 너무 얇은데, 그쵸? 근데 이게 제가 집에 편지지를 예전에 사놨던 게 너무 많아가지고 한 손바닥 정도 되는 사이즈. 근데 이게 있어가지고 또 굳이 사면은 굳이 또 낭비일 것 같더라고.
이해를 해주시겠죠. 왠지 좀 첫 팬밋업이다 보니까 준비도 잘 하고 싶고 한데 아, 모르겠어요. 어떻게 될지. 그래서 오늘은 약간 간만에 나의 감성을 끌어올린 문학 시간. 아무튼 첫 팬밋업이어서 진짜 걱정도 많이 되고 고민도 많이 되고 그렇다고요. 근데 이게 또 편지를 제가 30분을 모실 건데 30분한테 다 다르게 편지를 쓸 거란 말이지. 너무 복붙할 거면 차라리 프린트를 하는 게 낫잖아. 그래가지고 이제 그날 그날의 그런 감상과 좀 그런 걸 담아가지고 쓰고 싶은데 아, 어렵네 이게. 작년에 내가 또 그것도 하고 그랬거든요. 대회 나가가지고 상도 많이 받고 그랬어. 아무튼 공부 말고는 내가 좀 꽤 했단 말이지. 그래서 오늘 이게 딱 감성적인 조명을 딱 해놓고 편지를 써보자고. 근데 이게 to가 없잖아. to에 누구가 없다. 지금 왜냐면 아직 팬밋업 오실 분들 선정이라 하면 뭐하지? 아무튼 아직 오픈을 안 했거든요. 신청을. 그냥 이제 아련하게 약간 펜팔 느낌으로다가 제이에게 이런 느낌인가. 안녕하세요. 아, 맞다. 안녕하세요 여러분, 진아입니다. 아니, 내가 진아인 건 다 알잖아. 우리가 만난 지 아니. 아예 좀 생각을 담고 싶은데. 이 편지는 영국에서 시작돼. 안녕하세요 진아입니다. 이 정도는 괜찮을 것 같아요. 이 편지를 읽고 계시다면 저를 참 좋아해 주시는 분이겠군요. 뭐야 이거 명탐정 코난도 아니고. 비밀인데 30장의 편지들 중 가장 먼저 쓰여지고 있답니다. 크크. 그리고 앞에는 이 장면을 브이로그로 찍고 있어요. 유튜브 각 못 참지. 두 번째 장. 오늘은 여기까지. 오늘은 두 장. 대박 대박 대박. 짜란. 이게 다 뭐냐면 마스크팩이랑 패드. 아, 이게 지금 엄청 커요. 엄청. 이렇게 봐서 그렇지. 이것이 무슨 일이냐면 오늘은 12월 1일입니다. 12월 1일.
그러고 보니까 나 11월 말에 브이로그를 찍고 있었는데
뭐 아무튼 뭐 11월 말이나 12월 초나 뭐 저 썰을 잠시 얘기를 하자면 제가 지금 그거 하러 가려고 했거든요. 팬밋업 때 이제 제가 잠시 좀 할미의 똥꼬쇼 타임 해가지고 뭐 그래도 이제 먼 길 오셨는데 뭐 노래도 좀 부르고 막 이렇게 할 거 아니야. 그래가지고 이제 노래 좀 뭐 부를지 몰라서 또 연습하려고 혼자 이제 코너를 가려고 했는데 지금 밤에 택배가 온 거예요. 택배로 말씀드린 것 같이 제가 팬밋업 때 여러분들이 먼 길을 오시는데 뭐라도 주고 싶잖아. 그 또 손님을 모셨으면 이 유교 문화에서는 이렇게 빈손으로 보내지 않는 그런 것이 기왕 손에다가 뭐를 들려가지고 보낼 거면 뭘 많이 무겁게 묵직하게 보내면 좋잖아. 저 메디힐 제품이거든요. 전부 다 메디힐.
감사합니다. 메디힐 감사합니다. 메디힐 감사합니다. 메디힐 담당자님이랑 얘기를 하다가 제가 했어요. 너무 좋잖아. 너무 흥분했나? 어떻습니까가 아니고 진짜 너무 뿌듯하다. 그리고 이제 좀 실감이 나기 시작했어요. 본격적으로 아 이제 진짜 팬밋업을 하는구나 하는 이게 실감이 나면서 나는 지금 오늘은 원래는 노래방 가가지고 이제 팬밋업 때 무슨 노래 부를지 혼자 코너 가는 걸 조금 찍으려고 했는데 문 앞에 나서자마자 이 왕따시만한 박스가 있어가지고 탁 열어봤더니 메디힐 담당자님 이 자리를 빌어서 다시 한 번 더 감사드리고요. 진짜 나는 여러분들이 거기 와가지고 내가 야, 보고싶진아를 내가 오래 보기 참 잘했구나. 이 사람은 참 됐다. 내가 참 너무 고맙다. 그냥 너무 즐겁게 잘 즐기고 그렇게 했으면 좋겠어. 내가 지금 나 왜 이렇게 흥분했는지 잠깐 되돌아보니까 제가 사실 이런 거 기획하고 행사 준비하고 뭔가 하고 이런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. 고등학교 때 체육부장, 뭐 행사부장 이렇게 해가지고 학교 행사들을 실제로 제가 다 기획을 하고 막 이런 식으로 했었단 말이에요. 그게 새록새록 생각이 나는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지금 너무 재밌다. 여러분 사람이 이렇게 이래서 헛되게 사는 건 하나도 없는 거야. 어? 아시겠어요? 이런 데 써먹는 거죠. 이런 거 다 이벤트를 기획하고 이런 거 노래방에 갑시다. 이것도 이제 너무 분량이 많아지면 안 되니까 이쯤에서 끝내고.